어, 오늘은 이 절기에 대한 이 말씀인데요. 어, 오늘 본문은 특별히 앞에 나오는 이 절기들인 유월절, 칠칠절에 이어서 나오는 일곱째 달 초하루와 속죄일에 대한 내용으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삶과 노동의 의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에 대한 의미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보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나라 이제 오 대 국경일 중 하나인 제헌절입니다. 어, 특별히 대한민국 어, 이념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이 헌법이 제정된 날로 어, 지켜지고 있는데, 어, 이러한 자유와 또 평화의 이념에 어, 비춰봤을 때 넓게 오늘 본문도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절기, 쉼, 멈춤, 자유라는 그러한 의미가 들어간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자유가 없다면은 쉼이라는 이 개념조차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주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아주 잘 말해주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좀 쉼, 어, 어, 휴식 이런 것에 대해서 요즘에는 더 뭔가 적극적으로 이러한 쉼과 어, 자유 또 휴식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어, 성도님도 혹시 멍 때리기 대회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멍 때리기 대회. 어, 멍 때리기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정신이 나간 것처럼 자극에 대한 반응이 없다라는 이 멍하다라는 말에서 나오는 멍이라는 글자와 어, 행동하다라는 말을 빗대네요. 은어인 때리다라는 말이 합쳐진 멍 때리기라는 신조어입니다. 어, 대회 명칭이 참 독특한데요. 이게 참 유서 깊은 대회입니다. 나름 어, 십 년이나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사 년부터 어, 시작되었고 이 코로나 기간 사 년을 제외하고는 매년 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사람들이 다 아무 생각도 안 하고 풀밭에서 정말 <laughs> 멍을 이렇게 멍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나름 되게 시스템이 체계적입니다. 어, 심장에 이 심박수를 재갖고요. 그게 뭐 어느 정도 수준이 되어야 네가 멍을 때린 것이다 라고 그렇게 측정을 해서 구십 분 동안 무려 이 대회를 어, 한다고 합니다. 올해는 이제 지난 오월에 있었는데요. 어, 대회 우승자에게 특별히 주어지는 상금은 없습니다. 어, 우승자에게는 이 조각가 오거스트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을 패러디한 트로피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네. 그 트로피, 그것을 조각한 것을 줄 뿐입니다. 그런데 대회만 열리면 참가 신청이 아주 쇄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천칠백팔십칠 개 팀이 몰려서 본선 경쟁률만 삼십오 대 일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대회 참가하기도 참 어렵습니다. 어, 이런 이 대회 취지에 대해서 기획자는 이 멍때리기 대회는 현대, 바쁜 현대인들에게 과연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시간 낭비인가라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만들어진 퍼포먼스다라고 어, 이야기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왜 이런 멍때리기에 어, 심취했냐라는 질문에 어, 오늘날 우리가 디지털 문명, 여러 가지 우리의 삶 가운데 송두리째 흔들고 있는 디지털 문명, 또 디지털 기기로 무장한 현대인들 손안에서 어, 이러한 멀티미디어 기기를 좀 떼어보려고 했다라고 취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인간의 삶을 디지털 기기가 윤택하게 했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서 오히려 본연의 뇌의 기능을 잃고 어, 사람이 점점 디지털 기기에 의존하는 것을 한번 없애보자 하는 취지로 사람답게 살아보자라는 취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정신적인 마음의 독소, 어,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요즘 디톡스라 그러죠. 그러니까 해독하기 위해서 이러한 대회를 한번 기획해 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와 비슷한 관점에서 요즘에 베스트셀러인 생각 중독이라는 책에서 이 작가이자 라이프 코치인 닉 트렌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지극히 자극이 지나치게 과한 세상에서 극도로 긴장한 채 과도하게 머리를 쓰면서 살고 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오늘 이제 제목에서 아시겠지만 어떤 승려분께서는 구도적인 에세이를 쓰면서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라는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멈춤과 쉼, 휴식 이러한 주제는 계속해서 노동을 해야 하고 움직이며 살아가야 하는 현대 사람들에게 너무나 밀접한 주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취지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절기와 멈춤의 개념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이 절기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었던 교훈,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며 멈추어 서는 것은 이런 멍때리기 대회와 같이 그저 아무것도 안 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멈추고 진짜로 멈춰 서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멈추어 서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처음 등장하는 이 본문 일곱째 달 초하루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구 장 일 절에 보면요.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아멘. 어, 이 초하루에 성회로 모인 것, 이것은 어, 우리 교회가 매달 온가족 새벽기도회를 한 달에 한 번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한 달 동안 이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매달 첫째 날은 거룩히 지키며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날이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 해 중에서 일곱째 달, 어, 그 달은 특별히 거룩한 달이었고요. 따라서 그 달, 일곱째 달의 첫째 날은 특별히 거룩한 날로 어, 지켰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시작 문구로 바로 앞에 어, 등장하는, 오늘 절기에 바로 앞에 등장하는 절기들인 유월절, 칠칠절에도 이러한 멈춤의 개념, 또 멈춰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특별한 날이라는 개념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유월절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라고 되어 있고요. 칠칠절에 대해서도 언급하면서 이십육 절에서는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의 이러한 분주한 일상을 멈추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채우고 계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시간, 그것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참된 쉼의 의미이고 제사의 의미이고 절기들의 개념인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어, 절기들과 또 안식일 개념과 접목이 되어서 의미가 확장되고 완성된 의미로서 신약으로 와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부활, 승귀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주일이라는 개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일 그리고 오늘 등장하는 절기들, 이런 날들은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어라, 멈춰라 한 것이 정말로 우리가 꼼짝 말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에 멈추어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창조주 되시고 구속자 되신 그분을 바라보라 하신 것이죠. 어, 이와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인들로서 삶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멈추어서 나 자신을 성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로 멈춰야 될 이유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사실 성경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호와를 바라보라고 나와 있지만 우리는 스스로 너무 분주하고 세상도 너무 분주하게 돌아가기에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볼 여유가 없어진 것은 아닌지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 어, 잠시 멈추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사는 것이 어, 그냥 그리스도인들만의 어, 해야 될 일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그렇죠. 자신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도리가 멈추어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멈춤, 또 잠시 천천히 가는 것은 어, 실제로 우리 삶에서도 유익을 가져오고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경험하실 것입니다. 어, 제가 사역을 하면, 어, 이 사역하면, 사역을 하면서 사역지에 오면, 어, 이 사역하는 교회에서 맡은 이제 부서의 어떤 행정적인 부분, 그리고 뭐 업무적인 부분들, 뭐 교사분들과 또 맡은 그런 뭐 위원회나 담당자분들과 어떤 미팅이 끝나고, 어, 뭔가 정리가 되면요, 꼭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하는 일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산책을 나갑니다. 산책을. 어, 사역하는 교회 주변 동네를 산책을 합니다. 어, 걸어 다니는 거죠. 어, 이때는 일부러 차 타고 <laughs> 다니지 않습니다. 그냥 걸어 다녀요. 걸어 다녀요. 어, 뭐 뛸 때도 있는데 걸어 다닙니다. 이렇게 천천히 어, 둘러보고 산책을 하고 걸어 다니다 보면은 어, 차를 타고 쌩쌩 달리다가 이제 놓쳤던 것들을 막, 어, 여기 이런 게 있었어라고 하면서 어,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나쳤던 것들을 보는 그 재미가 있습니다. 또, 어, 우리 <laughs> 성도님들은 어, 이런 동네에 사는구나, 어, 요런 게 뭐 우리 동네에는 있구나, 우리 교회 옆에는 이런 게 있구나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좀 기억하게 될 때 목회적인 부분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예, 심방 같은 거 이제 하거나 뭐 청년들도 이제 얘기를 나눌 때 어, 거기에 뭐 있었어라고 이제 이야기 화두를 던지면은 어, 이야기의 주제가 생기고 어, 저절로 이제 우리 성도님들의 어떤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러한 산책은 그저 이러한 목회적인 목적뿐만이 아니라 제 삶 스스로를 생각해 보았을 때도 참으로 윤택하고 어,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산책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것들, 모든 것들에 있어서도 어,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 어떤 것을 알아가려면 이렇게 천천히 좀 걸을 필요가 있고 좀 멈춰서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 비로소 어, 내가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여행도 마찬가지죠. 분주한 삶 가운데서 어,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여행을 떠나는 것은 그 여행 기간에 그저 놀고 즐기고 하는 것도 있지만 어, 평소에 알지 못했던 것들을 그 시간을 통해서 알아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여행을 자주 해야 되는데, 영적인 여행을 자주 해야 되는데 너무 바빠요. 어, 그래서 가끔 현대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도 자신이 분주하게 이제 생각하고 분주하게 뛰었던 그런 생활 패턴을 신앙생활에도 그대로 가져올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가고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좀 성숙하고 싶을 때도 아, 하나님 빨리 알고 싶어요. 빨리, 빨리, 빨리. 어, 영적 성장에도 하나님 빨리, 어, 빨리, 빨리, 빨리 내가 영적으로 성숙하고 싶어요. 그러면서 신앙생활조차도 빨리, 빨리 분주하게 하고 싶을 때가 많은 것이 사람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영적으로 성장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고 어, 오히려 멈추어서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 가운데 어, 천천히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어, 이러한 시간들을 통해서 나와 하나님의 마음을 맞추는 시간, 이것이 영적 성숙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인 것이죠. 어, 우리가 이러한 경험을 예배 시간에 또 본인의 장소와 시간을 따로 드리는 어, 개인 기도 시간에 더욱 집중할 수 있지만 어, 우리의 삶의 분주함 가운데서도 어, 잠깐이라도 단 몇 분, 몇 초라도 어, 하나님에 대해서 잠시 묵상하고 잠시 멈추어서서 하나님께 어, 기도하고 어, 그렇게 지낸다면은 분주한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실천적인 방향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오 장 십육 절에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방법, 멈추어 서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드리는 그러한 시간을 짬을 내서 중간중간 드리는 것, 그러할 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더욱더 깊어지는 그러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보통 때보다 기도할 시간을 더 떼어 놓아야 합니다.
어, 나는 너무 할 일이 많아서 아침에 기도로 세 시간을 보내야만 합니다. 라고 어, 마틴 루터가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는 보통 바쁘면은 아, 오늘은 기도 세 시간 할 거, 어, 두 시간만 줄이고 어, 오늘은 일하자 이렇게 하는데 마틴 루터는 오히려 반대였다는 거예요. 어, 어, 루터가 이러한 보통의 분주한 상황이 아니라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분주한 상황 가운데서 또 위협과 여러 가지 안전이 보장되지 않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극심한 스트레스 가운데서 이 말을 한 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어, 이, 어, 어, 감명을 주죠. 그래서 이 마틴 루터의 이러한 말들을 통해서 볼 때 이 말은 그냥 어, 논리적인 차원의 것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런 분주한 상황 가운데서 치열함 속에서 정말 그 정치적이고 뭐 종교적인 것이 정말 뒤얽힌 그러한 정말 분주함 가운데서 자신이 살 수 있었던 방법, 루터가 살 수 있었던 영적인 돌파구의 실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루터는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루터가 어떻게 됩니까? 어, 이러한 멈춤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 기도의 시간을 가장 우선순위로 시작, 어, 생각했던 마틴 루터는 어, 하나님의 은혜로 종교개혁을 이루어내고야 맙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은 그냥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어, 이어 어, 지켜왔던 그러한 길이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인 줄 믿습니다. 분주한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이것은 우리의 구원의 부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어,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바쁘게 뛰어다니고 어, 내가 막 분주하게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민수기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바라볼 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볼 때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내 삶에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분주하게 뛰어다녀야 나에게 구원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멈추어 서서 내 삶 가운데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의 구원이 임하는 것이죠. 어, 하나님은 성경에서 수도 없이 나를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진리가 아닌 것, 어, 구원을 줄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분주하고 기웃대다가 스스로 어, 이러한 열심으로 구원을 찾으려 하다가 결국에는 못 찾고 어, 생을 마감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지켜봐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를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모든 상황 가운데서 나의 어떤 어, 노력과 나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어, 바라보시고 그 구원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실제로 출애굽기에 보면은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다시피 애굽의 이러한 위협 가운데서 홍해 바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바쁘고 분주한 일상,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삶의 복잡한 가운데서 우리가 누구를 바라봐야 살 수 있는지를 어, 알려주는 그러한 교훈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삶이 소망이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어, 이 모세가 어, 하나님께 어, 간절히 구했을 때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모세가 선포하고 있죠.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어, 이 모세의 이러한 선포와 담대한 고백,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이러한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어, 홍해를 갈라버리고 정말 그 바닷길을 건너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이야기의 결론을 알기 때문에 너무나 쉬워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 결론이 보이지 않는 이야기죠. 어, 결론이라고 하면은 어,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승리하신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것이 정말 궁극적인 우리의 소망과 결론이지만 그 사이에 어떻게 이것이 이루어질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이제 이 이야기를 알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 수가 없었어요. 이 가운데서 어떻게 도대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이지? 라고 했는데 그들의 생각과 뜻과 마음과 생각을 넘어서 하나님께서는 생각지도 못하게 바다를 갈라버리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서도 여러 가지 답답한 일들, 정말 해결될 것 같지 않은 그러한 문제들 가운데 내 힘으로 아둥바둥하는 것이 아니라 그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이것이 그냥 뜬구름 잡는 이야기고 어, 그냥 좋은 얘기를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진리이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인 줄 믿습니다. 어, 여기서 가만히 있으지라라는 것도 똑같은 의미죠. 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넋놓고 그냥 바라보고 있어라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행하실 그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라라는 것입니다. 어, 바로 앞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 내 삶의 인도자 되시고 주관자 되시며 어, 지금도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이런 멈춤의 의미에 대해서 오늘 본문 칠 절부터 나오는 속죄일에는 앞에 나오는 절기들인 유월절, 칠칠절의 개념에서 말하지 않은 것들을 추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참된 삶의 의미, 금식의 개념입니다. 어, 칠 절에서 어, 앞에 이 두 절기에서 이야기하지 않은 특별한 어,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너희 심령을 괴롭게 하며 어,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너희 심령을 괴롭게 하다라는 것은 금식에 대한 표현입니다. 어, 금식의 개념에 대해서 지금 뭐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성도님들 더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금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주 잘 알려주는 본문이 있습니다. 어, 우리 익히 아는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의 말씀이죠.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그렇죠. 참된 금식의 의미도 마찬가지죠. 지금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이 멈추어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는 것은 이 분주한 일상 가운데서 멈춰, 멈추어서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우리 자신 스스로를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이웃을 향한 그런 마음의 여유까지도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에 나와 하나님과의 그 정말 시간이 풍성할 때에 비로소 나에게 멈춤, 쉼, 평안, 자유, 구원, 안식을 주시는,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내가 그러한 큰 은혜를 받은 자임을 내가 깊이 마음으로 새길 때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다른 이웃들을 향해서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것이에요. 어, 멈춰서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고, 아, 그 은혜를 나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고 나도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며 살아야겠구나라는 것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어, 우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그러한 멈추어 서서 다른 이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참된 금식의 의미까지도 이런 멈추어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라는 개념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렇게 넉넉한 마음으로 어, 다른 이웃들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근데 바라봐지지가 않아요. 내 삶이 너무 분주하거든요. 그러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먼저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먼저 바라볼 때 내 삶 가운데 임하시는 그 넉넉한 하나님이 내 안에 찾아오시고 그 마음으로 다른 이웃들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에요. 어, 다른 사람들을 내가 하나님, 내가 저 사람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어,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그 사랑이 내 안에서 넘쳐나는 것이에요. 어쩔 수 없이 넘쳐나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을 볼 때 내가 온유한 마음으로 대할 수밖에 없고 혹시나 뭐 실수나 잘못을 했을 때 그 이웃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러한 여유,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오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예배 자리 가운데 잘 나오셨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서 그러한 어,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참된 그러한 어, 사랑과 또 멈춤, 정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예배 자리에서뿐만이 아니라 내일부터 또 다시 시작되는 우리의 분주한 삶 가운데 중간중간 멈춰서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변을 돌아보며 넉넉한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로 남은 한 주간도 살아가시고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